더.
안녕하세요. 오늘은, 오늘은 새로운 멤버와 함께 또 어몽어스를 하는 날인데요. 어, 밀크님인데요.
나 선인장 죽었어.
밀. 아, 근데 어쨌든 그 다음에 블루 과학자, 블루 과학자 impostor님이 지금 예, 있고요. 아! 그 다음에
응,
좀 조용해.
그 다음에 그린 impostor님,
천천히.
나 죽어볼.
그린 impostor님도 있어요. 그리고 저는 찾는 사람.
저는 아니 저 소개했습니까?
네, 했습니다.
아 그래요?
<laughs>
안녕하세요, 밀크입니다.
제가 못 들어가지고요. 정신이 하, 하나도 없었어요.
지금 밀크, 밀크님이 지금, 지금 저 근처에 있는 것 같거든요.
밀크님이요?
우선 저는 캐릭터를 바꿨습니다.
그래요? 방금 내가 죽기 전에 밀크님 본 것 같은데?
밀크님,
저 여기 있습니다.
밀크님 선인장 안 있으세요? 선인장?
밀크, 밀크, 아, 밀크, 밀크님을 보여드릴게요.
아, 저 여기 피라미드 위에 있어요.
나 힌트 뼈.
뼈다귀 그 아무거나 그냥 아니, 그냥 뼈를 아무거나 다 뒤져보면 되겠지.
안녕하세요.
뼈 여기도 있다.
우리 이겨봅시다.
맞아요. 이겨봅시다.
야, 뼈 다 뒤져봐, 뼈! 거기 안에 그 green impostor 있어.
아, 안 돼. 아, 그냥 선인장 뜯어보는 거 어때?
어, 항아리다!
항아리요? 뜬금없어 보이는 거 다 뜯어봐야 해. 뜬금없어 보이는 거 얘들 잘 뜯어봐야 하거든.
사실은 울타리야, 울타리.
이거 아닐까요?
어, 울타리? 그 울타리 다 뜯어올게.
이거 어떻게 때려, 나?
그리나.
안 되는데? 나 이거 어떻게 때려?
터치, 이거 터치.
그냥 울, 그냥, 이거 그냥 다 때려 부시면 되는 거 아니야? 으아, 내가 한번 찾고 해줬어,
지금,
어, 찾았,
그린. 응, 잘 가.
아,
응, 잘 가.
어쨌든 내가 이긴 거.
아, 이번엔 졌네요. 아쉽네요. 우선, 우선, 이게, 하, 한 판 더 해보겠습니다.
impostor 승리!
아니, 몇 판 더 해볼게요.
몇 판이라니? 세 판, 네 판, 다섯 판!
아무래도 접는 건 재미없는 것 같아요.
너무 과했나? 얘들아, 너무 과했나, 내가?
응.
안 과했어요.
안 갔어요.
아,
아, 아니지. 야, 쉬운 모드지.
우선, 우선 저는, 저는 스프를
얘 역시 쉬운 모드지.
쑥, 쑥,
해볼게요.
야, 야, 숲숲, 숲숲.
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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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쑥. 아! 이거 악몽이면은 숲이 숨을 때가 많아.
숲, 전, 숲이 숨을 때가 많다는, 요
숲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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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자, 이거 누구야?
야, 이거 무조건 이천이로 하자, 이천이.
말할게 했는데.
핑크 갑니다.
우선, 우선, 저는, 저는 숨는 사람이에요.
어, 저 아니에요. 저 아니에요.
저는 우선, 버, 버, 저는 우선,
전, 전 통나무로 가겠습니다.
야, 다 말해주면 어떡해?
저는 저,
어, 무서워.
어우, 야, 벌써 누가 죽었어, 처음부터.
저 근처에 누가 누군가 있는 거
벌써 그냥 살아있는 버섯입니다.
누군가 있다.
야! 야, 나를 안 치네?
오! 아 진짜. 아 순간 목숨. 우선 우선 전 사람 제 impostor가 됐습니다. 어쩌다 보니 impostor가 됐군요.
아, 뜬금없어 보이는 버섯이.
영혼이 영혼이 바뀌었습니다. <laughs>
그, 와, 이걸 못 알아.
어? 어 아까 얘야. 어 내가 내가 내 내가 아까 너 봤어.
우와! 다이너마이트 길이다!
내가 아까 너 봤어.
어! 아! 나 죽었어!
야.
야, 뜬금없는 거! 뜬금없는 거 진짜 넘어져 죽었어,
야, 얘들아, 나 이거 아는데, 이 녀석이야, 이 녀석. 이 녀석 맞아. 역시.
우와!
응, 잘 가시고.
근데 데미지가 너무 센데 사람들?
야, 풀떼기도 좀 둘러봐요. 내가 아까 풀떼기인 사람 봤거든? 내가 여기서?
내가 풀떼기인 사람 내가 죽었는데?
아, 그래?
아, 아 밀크님이 죽었군요. 아, 아쉽네요. 그래도 팀이 한
저 누구 찾았어요.
팀이 한 명 더 생긴 거니까 좋은 거죠.
저 누구 찾아서 죽였어요.
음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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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.
우선
이 동굴도 있는데, 동굴?
어 여기 모닥불 뭔가 수상해 수상해. 어 여기 나무도 수상해 수상해.
이상한 거 찾았는데, 그거 알아.
뛰어 소니 바람 소니.
블루 과학자 임포스님 어디 계세요?
이쪽에 나무가 있, 있는 게 말이 안 돼.
우산! 저는 풀떼기 풀떼기를 노리겠습니다.
나 방금 어떤 사람 죽였어.
풀떼기가 풀떼기인 것 같은데요.
너 아니야. 야, 이거, 그, 이거, 이거일 수도 있어. 통나무일 수도.
동굴을 발견했습니다.
동굴?
이거 이상한데? 이거.
뭐 이런 게 있을 수 있거든요.
코코나 이거 이상한데? 아, 아니야. 야, 코인 내가
사람들이 별로 못 찾을 것 같은데.
밀크님이랑 좀 이해를 맡아보고 있거든? 이해를 맡아보고 있는데.
야, 코인 좀 나 먹, 나 먹자.
아쉽네요. 저는 아쉽네요.
응, 아니야.
우산!
응, 아니야.
야, 이번 impostor는 그거 하자.
어.
음, 밀크님, 밀크님 하자.
응, 아니야.
아닌 것 같아요.
밀크님 잘 찾,
아, 싫어. 딴 사람 합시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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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크님, 아, 아, 밀크님,
아, 부탁드릴게요.
우선 저는 저는 악몽
밀크님 하면 안 돼?
우선 악몽 모드를 할게요. 그 다음에 숲. 숲이 제일 쉬워요.
도시가 더 좋을걸요?
도시? 한번 해보죠. 도시가 좋을 것 같은데. 사냥꾼. 제발 저 뽑아주세요, 유유.
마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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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유님, 아 밍크님 가라.
어, 밀크님!
다 싹쓸이 해드리겠습니다.
됐어! 밀크님이 사기꾼입니다.
으, 처음엔 괜찮, 괜찮은 사람인 줄 알았는데 무섭네요. 하.
제가 아주 잘해드릴게요. 같은 팀이 되어봅시다. 사, 삼, 이, 일. 이제 갈게요. 어, 벌써부터 한 명 찾았고요.
헐.
와우. 아주 잘 보여.
<laughs> 무서워요.
어, 여기 자동차 하나 움직인다.
무서워.
소화전으로 보냈다.
한 명 일단 죽였습니다.
여기 자동차 하나 움직이는 거 있어요. 이제는 소화전이 움직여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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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쳐! 도망! 저, 도, 돌아가셨군요. 우선, 복수, 뜻박, 뜻박의 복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, 예. 어. 야, 와보실 수 있어요. 오실지. 빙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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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빙공.
어, 어이.
그러면서 지금. <laughs>
악마의 웃음.
아니라, 천사의 웃음 아닐까?
여긴요? 대놓고 너무 숨은 거 아닙니까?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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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방금 버, 방금 변신한 거 다 봤어요. 근데 말할 게 있네. 아까 방금 변신한 거 다 봤어요.
아, 그래요?
네. <laughs>
저 방금 어, 그 뭐였더라?
아, 이제
그 가로등이었다가 도망, 소화전이었다가, 아니 박스였다가 도망쳤어.
Where are you?
방금 경찰차 변신한 사람 있던데?
경찰차 알겠습니다.
경찰.
이거 파란 색깔 변신한, 파란 색깔 차 변신한 사람 있고 구급차 변신한 차 사람도 있던데.
야, 너네 돈 몇
사람.
어, 구급차장.
개야?
저 백팔십오.
나 오, 나 오백사십, 오백사십.
이거 아니야.
저 백팔십오입니다.
난 육백육십. 나 육백육십.
저도 백팔십오요.
근데 왜
저도 백팔십오입니다.
우선 Where are you? 어딨나요?
지훈아, 아니, 누, 이, 핑크님.
지, 아, 지훈이 그, 아, 동생 말한 거죠? 아, 그 동생 지훈이라는 사람이 있어요. 아, 우선 핑, 핑, 핑크, 왜요? 왜요?
아니, 핑크님 있잖아요.
아, 우리 질 것 같네.
블루 과학자 impostor님 왜요?
그, 이걸로 어떻게 해요?
네.
코인은 어- 어떻게 쓰는 거예요?
저도 모르겠네.
어, 나 방금 발견했어!
운이 좋으시네요.
한 명은 죽였어, 내가.
아쉽게도 졌다.
전 캐릭터를,
이거 코인 어떻게 쓰는 거예요?
코인.
아, 저도 모르겠는데 일단 모아보죠.
아, 여기 상점 같아요, 뭔가.
그러면 우리 이번에 그린 impostor님 갈까요?
황금, 아닌. 아, 아, 저.
저요? 예, 제 맘이에요.
우선,
너무 언제 하세요?
우선 쉬운 모드? Hard, hard mode. 여기 우선, 사막.
이거 마지막 판으로
사막이, 아, 도시.
이야기하세요, 친구들. 이건 마지막.
우선, 우선 전 hider입니다.
나
Hider. 전 hider예요. 나 hider. 어, 지금 벌써부터 죽었네요. 우선 저 벌써부터 죽은 게 좀, 저기 술래가 있다.
제 여기 동그라미 치는 거 있는데?
저기 술래 두 명 있네요. 이거 한 판 하고 이거 마치, 마치겠습니다.
저 지금 어디 있어요?
힌트도
네, 아직 살아있으시네요. 저희 멤버들이 살아있네요.
아, 우선
근데 저 왠지 죽은 느낌이 들죠? 왠지 죽을 것 같은 느낌이 드네.
저도요.
아, 이미 죽은, 죽은, 죽은 멤, 죽은 멤.
으아, 들켰다! 들켰어! 와! 아, 아, 어떡하나.
와, 지금 나만 살아남았어?
아까 이거, 이 사람 하나 있었는데. 아까 그거 길쭉한 빼빼로 스틱, 그 스틱, 스틱인 사람 한 명 있었어요.
왜요?
스틱, 스틱들 자, 잘 잡아보세요. 아, 괜히 삐를.
틱이요. 아, 아, 나 한 방에 죽었어. 나 스타트 지판, 스타트 지판.
와. 안녕.
야, 칼은 상관이야, 원래.
안녕.
우선
난 여기서 춤추고 있을 거야.
Where are you?
따따따따 따따따따따 따따따따따.
어디 있니? 어디 있니? 동그라.
그리 너한테 총을 쏴주겠다. 따따따 따라라라라 라.
어, 저기 있다!
야, 저 녀석 잡아!
저기 있어.
저 녀석 잡아! 야, 잡아. 저거. 야, 저 소환이 잡아.
여기 누가, 누가 저기 있었어. 우선! 제 생각에는 곧 끝나니까 이, 이, 이 판 끝내고 마치도록 하죠.
나, 난 이제 갈게. 안녕, 얘들아.
우선 블루 과학자 임포스터님이 죽어, 아니, 나갔네요. 우선
응.
수색? 어, 사람들을 찾아야 해. 이건 뭔 소리지?
이쪽 막혀있는 쪽에 잘 있던데.
유치원 소리 나는데.
이 녀석 왜 이렇게 잘 숨냐?
너무 난폭, 너무 난폭적인 것 같은데요?
지키면 죽는 거야. 너네 지옥에서 보자.
내 천국에, 네. 아들을 두고. 우선
꽃피는 없어. 배고파도
택시, 택시 옆, 옆에 좀.
우유는 없어. 목말라도. 나, 나나나나나나나.
그래서 나가고.
나나나나나나나나.
음, 그럼,
어.
음, 끝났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꾹꾹 부탁드립니다. 그러면 안녕!